노후생활비 노후준비 시리즈. 연금생활 복병은 세금과 건강보험료 5가지 순서대로 알아봅니다. 여러분은 몇 살까지 살 것 같으신가요? 우리나라 국민의 기대 수명이 83.6세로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회원국 중 일본에 이어 두 번째로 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기대 수명은 2011년 80.6년에서 10년 새 3년이 늘어나는 등 꾸준히 연장되고 있는데요. 남성의 기대 수명은 80.6년으로 여성의 기대 수명 86.6년보다 6년이 짧습니다. 길어져가는 기대 수명, 우리는 얼마나 노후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2023년 5월 5,023명의 남녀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는 10명 중 6명은 노후 준비가 부족하거나 전혀 안 되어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듯이 탄탄한 노후 생활을 보내려면 노후 생활비도 미리 정기검진이 필요합니다. 참고로 국민연금연구원이 조사한 국민노후보장패널 자료에 따르면 현재 은퇴부부의 적정 노후생활비는 277만 원입니다. 다만 최근 17년 동안의 연평균 노후생활비 상승률 3.9%를 적용할 경우 10년 뒤 406만 원, 20년 뒤에는 595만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은퇴 설계를 할 때 생활비는 물가를 반영해 계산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충격적인 빈부격차. 월 최고 469만 원 타간다고? 2023년 8월 7일 다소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습니다. 아내와 남편이 모두 매월 국민연금을 타서 합계 300만 원 이상을 받는 부부가 2023년 1000쌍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부부 합산 최고액은 월 469만 560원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월 469만 원을 받는 부부는 누구일까요? 부산에 거주하는 이 부부는 두 사람 모두 국민연금 제도가 시행된 1988년 1월에 가입했습니다. 남편은 2013년 8월까지, 아내는 2014년 12월까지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해 2023년 3월 현재 남편은 월 229만 4,710원을, 아내는 월 239만 5,850원을 받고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 각자의 국민연금 수령액을 합쳐서 월 300만 원이 넘는 부부 수급자는 2022년 565쌍, 2023년 3월 현재 982쌍에 달했습니다. 부부 합산월 200만 원 이상 부부 수급자도 많습니다. 2022년 1만 7,194쌍 등에 이어 2023년 3월 현재 26,051쌍으로 급증했습니다. 누구는 469만 원인데 나는 75만 원 달랑 받습니다. 연금이 효자라는데 사실상 남의 이야기.
국민연금을 200만원 이상 받는 것, 다른 세상 이야기 같지 않으신가요? 국민연금이라는데 국민 대다수는 수령액을 얼마 받을까요? 대한민국 6070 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3년 5월 경제활동 인구조사에 따르면 55세부터 79세까지 고령층 인구는 1,548만 1천 명으로 이 중 지난 1년간 연금 수령자 비율은 778만 3천 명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즉 55세부터 79세까지 인구 중에서 연금 수령자 비율은 50.3%에 불과합니다. 절반만 연금을 받고 있으며 수령액도 적습니다. 2023년 대한민국 월평균 연금 수령액은 75만 원에 불과합니다. 연금 수령액은 25만 원에서 50만 원 미만이 44.6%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럼 연금으로 노후 생활비가 충족되지 않는 분들은 어떻게 살고 계실까요? 일자리 전선에 뛰어들고 계십니다. 55세에서 79세까지 경제활동 인구는 2023년 932만 1000명으로 2022년 대비 34만 9천 명이나 증가했습니다. 55세에서 79세까지 인구 중 취업자는 무려 912만 명입니다. 직업별 비중을 보면 단순 노무 종사자가 23.2%로 가장 많았습니다. 반대로 사무 종사자는 7.6%, 관리자는 2.1%에 그쳤습니다. 국민연금은 10년 이상 납부 후 수급 개시 연령에 지급됩니다. 문제는 제때 받느냐, 늦춰 받느냐입니다. 조기노령연금과 연기연금이 뜨거운 감자가 되어 왔습니다. 고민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건보료 피부양자 자격 요건을 먼저 따져보세요. 첫 번째, 조기노령연금의 장단점은 무엇일까요? 조기노령연금의 가장 큰 장점은 건강보험을 자녀 밑으로 피부양자 등록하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작년 2022년 9월 건강보험료 부과 체계가 2단계로 개편되면서 피부양자 자격이 강화되었습니다. 공적연금액 연 2천만 원 초과 시 피부양 자격이 박탈됩니다. 피부양자로 등록해서 내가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더라도 소득이 있는 자녀 밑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준이 엄격해진 것입니다. 연 2천만 원은 월 167만 원입니다. 즉, 월 167만 원 이상의 근로소득이나 연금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피부양자 자격에서 탈락됩니다. 따라서 현재 회사를 다니는 자녀 밑으로 내가 건강보험 피부양자 등록이 되신 경우라면 국민연금 수령액을 포함해 월 167만 원 이상인지 계산해 보십시오. 만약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어 지역가입자로 전환된 경우 월 건보료를 얼마나 내야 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2023년 1월 기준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한 연금 수급자의 세대당 평균 월 건강보험료는 16만 7,600원이라고 합니다. 노후에 월 16만 7,600원이 꼬박꼬박 나가면 상당히 부담이 되는 금액인데요. 따라서 회사를 다니는 자녀 아래로 피부양자 등록을 해서 건강보험료를 내기 싫으신 분들이 조기노령연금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조기노령연금의 단점은 무엇일까요? 감액되어 깍인 금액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계신 나이가 63세인 박선영 씨가 58세에 일찍 조기노령연금을 받게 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박선영 씨가 72세가 될 때 연금 수령 누적액이 역전됩니다. 72세 이전에는 조기노령연금 누적액이 많았지만 72세 이후로는 조기노령연금 누적액은 손해를 보게 됩니다. 따라서 내가 몇 살까지 살지 건강 상태나 수명률을 예측하신 후 결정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내가 오히려 자녀들을 부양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자녀들이 회사를 다니는 것이 아니라서 자녀 밑으로 피부양자 등록을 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노후에 일을 한다면 정상 수령보다 늦춰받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제도 때문입니다. 노후에도 열심히 일하는 분들에겐 굉장히 억울한 제도인데요. 내가 열심히 소득 창출을 하고 있는데 소득 수준에 따라 최대 50%까지 연금액이 감액이 됩니다. 어이가 없죠. 이 제도 때문에 제때 받는 것보다 늦춰받는 연기연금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연기연금의 장단점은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가장 큰 장점은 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겁니다. 1년에 7.2%씩 증액되어 5년을 늦게 받을 경우엔 36% 증액된 금액을 받습니다. 일시납연금으로 1억 넣으면 얼마나 받을까요? 일시납연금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공시이율연금, 순수투자형 변액연금, 연금액 보증형 변액연금 세 가지입니다. 1번 공시이율연금은 최저보증이율이 있는데요. 금리가 아무리 떨어져도 최저선까지는 보장을 해줍니다. 2번과 3번은 모두 변액연금이죠. 변액연금은 적립금이 펀드에 투자가 되는 상품입니다. 2번 순수투자형 변액연금은 주식형에 100% 투자가 가능합니다. 단점은 최저보증이 없어서 수익과 손해가 내 책임입니다. 3번 연금액 보증형 변액연금은 투자 수익률에 상관없이 가입 시 연금액이 보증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 해지환급금을 계산할 때는 변액이 적용됩니다. 2번 순수투자형 변액연금은 최저보증이 없어서 위험도도 크기 때문에 1번 공시이율연금과 3번 연금액 보증형 변액연금을 많이 선택하시는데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연금 수령액은 연금액 보증형 변액연금이 더 많습니다. 공시이율형 연금은 현재 공시이율 기준으로도 연금액 보증 변액연금보다 연금액이 낮습니다. 연금 수령액은 나이에 따라서도 달라지는데요. 먼저 50세에 일시납 1억 원을 넣었다고 가정해봤을 때 남자와 여자의 수령액과 상계나이입니다. 여기서 상계나이란 내가 넣은 원금을 다 회복하는 나이입니다. 즉 상계나이는 순수익이 발생하는 나이입니다. 두 번째로 55세에 일시납 1억 원을 했을 때의 수령액과 상계나이입니다. 50세에 가입했을 때보다 상계나이가 더 늘어났습니다. 즉 순수익이 발생하는 나이가 더 늦춰졌습니다. 세 번째로 60세에 일시납 1억 원을 했을 때의 수령액과 상계나이입니다. 내가 넣은 원금을 다 회복하는 상계나이는 더 늦춰졌습니다. 50세와 55세, 60세의 세 가지 기준에 따라 연금 수령액을 확인해 본 결과 늦게 가입할수록 효율성이 떨어졌습니다. 상계나이 즉 원금을 회복하기까지 필요한 기간이 늘어났습니다. 한 전문가는 연금 생활의 복병은 세금과 건강보험료라고 말합니다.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조건은 연소득 2천만 원입니다. 여기서 비과세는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비과세되는 연금인지 잘 확인해야 합니다. 2023년 기준으로 금융소득 1천만 원을 초과하면 전체 금액의 건강보험료는 7.09%가 부과됩니다. 예를 들어 일반과세 연금 수령액이 1천만 원이라면 건강보험료는 7만 900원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세금 15.4%인 15만 4천 원까지 빼면 실제로 내가 받는 수령액은 77만 5,100원입니다. 비과세 연금보험을 선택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